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제가 쓰고 있는 절연저항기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에 업로드된 케이블 고장일 때 저희 찾은 그 10,000V 절연저항 측정기 400기가옴까지 절연저항을 측정할 수 있는 장비고요. 1000V 메가인데요. 1000V 메가는 우리가 그 MOF 불량일 때 이걸로 많이 절연 측정하죠. 그 다음에 우리 내선에서 쓰고 있는 500V 메가입니다. 우리 500V 메가는 1000메가옴까지 측정이 가능하네요. 여기 두 개 1000V하고 500V 메가는 AC 한 600V까지 측정이 가능해요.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며칠 전에 그 올렸던 그 FRCNCO 그 터졌던 그 케이블입니다. 오늘 주제는 우리가 왜 케이블 점검할 때 10,000V 메가를 써야 되는가, 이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돌아가는 거 확인했죠? 이걸 도체에다 댔을 때 반응이 없죠. 자, 도체에 댔을 때 반응이 없습니다. 500V 메가를 지금 메가 시험을 했는데 우리 CNCO 케이블에서 반응이 없죠. 자, 이 1000V 메가는 아까랑 지침이 반대로 돼 있어요. 아까는 500V 메가는 왼쪽이 무한대죠. 여기 왼쪽이 무한대인데 우리 1000V 메가에서는 오른쪽이 무한대예요. 그거 확인하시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이 상태에서 보시면 여기 도체에 다 있는데 반응이 없죠. 1000V에서도 반응이 없습니다. 자, 다음 단락이 되니까는 중선선하고 우리 도체하고 단락이 되니까 불빛이 보이는 거예요. 아까 1000V 메가하고 500V 메가에서는 반응을 안 했는데 10,000V 메가에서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하는, 단락이 되는 거예요. 단락이 돼서 고장을 찾을 수 있는 겁니다. 자, 우리 현장에서 지중 고장을 케이블 고장을 찾을 때는 10,000V 메가가 꼭 필요합니다. 우리 전국에 계신 우리 실장님들 이거 보시면은 꼭 구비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바늘을 보면은 여기 1이 보이고, 자, 여기 1이 보이고 밑에 0이 보이죠? 밑에 보이죠? 빨간색 보이죠? 우리가 지금 10,000V로 쏘니까는 여기 1이 1, 2 하면은 저기 단락인 거예요. 근데 여기서 보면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다시 하면은 단락인 거예요. 자, 불빛 보이고, 자, 이렇게 하고 좀 더 이거 방전시켜야 돼요. 위험하니까. 자, 마지막 정리하겠습니다. 우리 500V 메가, 1000V 메가, 우리 10,000V 메가 있습니다. 이거는 우리 케이블 찾을 때는 꼭, 우리 케이블 고장 찾을 때는 10,000V 메가가 꼭 필요하다는 거. 며칠 전에 영상 올리고 몇 분 전화 주셨는데, 그 500V 메가로 우리 저압 뭐 가정집 같은데 그 고장을 누전을 찾는데 500V를 바로 쏘시면 안 됩니다. 제일 먼저 할 거는 집에 있는 그 특히 컴퓨터나 오디오 그런 걸 코드를 다 빼야 되고, 그래야 그런 다음에 메가 측정을 하셔야 돼요. 500V 우리 가정집에서 바로 차단기도 쏘시면은 컴퓨터나 핸드폰, 오디오 같은 거 고장 날 수 있어요. 서지 보호기라고 하죠. 서지 보호기가 타버리니까는, 그러니까 꼭 그 코드를 다 뽑고 점검을 하시는 거예요. 무조건 500V, 500V 상당히 높은 볼트예요. 그냥 우리가 지금 10,000V를 쏘니까는 이게 지금 낮다 생각하시고 가정집에서 쏘시면 컴퓨터 고장납니다. 우리가 물어내야 돼요. 우리가 물론 할 일은 없지만은 우리가 개념을 잡을 때 그 업체에서 500V를 바로 쏠라고 하면 다 빼고 하신다는 거, 그거 꼭 명심하십시오. 그 1000V는 우리 MF나 우리 저 수전 설비 그 저항, 저기 절연저항 할 때 쓰는 거고, 그다음에 케이블은 우리 10,000V를 꼭 써야 한다는 거. 자, 전국에서 계신 실장님들 필요하시면 제가 사진 찍어서 보내드릴게요. 연락 주십시오. 자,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안전! 마지막으로 하면은 1메가 이하죠? 단락입니다. 자, 이렇게 했고, 자, 이렇게.